만주, 만주, 만주예요.
아니야, 저 칸이에요, 칸이.
그래.
맞아.
먼저 부셔.
따다다담. 똥. 아, 상자가 있습니다.
잘 떨어졌어. 아야. 상자. 뭐 있어?
아직 개돼지. 일단 내려갑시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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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예, oh my god.
아, 대가리 받고 있어. 예. 잠자자. 못 자네. 어이? 자네. 이 위로 올라가서 자. 개새끼.
아따,
얘는 위로 올라가서 죽어. 위로 올라가서 자. 자. 난 여기에서 리스폰 되는 거야. <laughs> 어, 뭐야, 이거. 왜 죽어? 다시 시작한다. 오, 예. 오, 씨, 예, 아, 야! 하면 안 되지. 날면 안 되지.
이거? 응? 어디까지 가는 거야, 이거?
날면 안 돼요.
먼저 빨리 내려가. 빨리 내려가. 빨리 문 열어.
뭐냐?
문 열어. 아이야.
안 가죠? 여기다.
또.
야, 날지 마라. 날지 마. 알겠지?
빨리 가, 그냥.
빠이빠이. 다시 해야 돼. 아, 야, 니 날지 마라. 진짜로. 니 날아, 지지.
나 널 기다리고 있을게. 뭐야, 이거? 다 뒤지라고? 왜? 왜? 왜 뒤지? 뭐야? 왜 분명 다이아 곡괭이가 있을 거야.
뭐냐? 와, 나 끝났음.
왜? 어, 다이아 곡괭이. 오예. 오예.
와, 나 여기다.
이거 거기 있어.
몰라? <laughs> 끝났냐? 끝났는데?
ENT.
아, 끝났습니다.